안녕하세요. 응? 어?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제대로 나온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그냥
감사합니다.
일단 1분만 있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냥 일단
<laughs> 감사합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휴 너무 잘 보냈어요. 덕분에 재밌고 즐겁게 너무 잘 보냈습니다.
연휴 너무 잘 보냈어요. 덕분에 재밌고 즐겁게 너무 잘 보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저기서 많이 축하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여기저기서 많이 축하해 주시네요.
<laughs> 마이크가 딱 요거 하나 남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죄송.
마이크가 딱 요거 하나 남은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가 딱 요거 하나 남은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꽁블TV의 꽁블 주인장이라고 하기엔 좀 죄송합니다. 아무튼 운영하고 있는 한 사람 중에 꽁블이라고 합니다. 이제 소리 괜찮죠? 목소리 잘 들리면 아주 좋아요. 일단 제가 오늘은 약속했던 아마 약속을 잘 지켜야지 좋을 것 같아서 약속했던 대로 만명이 되면 제가 유튜브 수익이나 이런 것들을 공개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우선 또 축하해주러 또 이 시간에 이렇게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만명 된 건 저나 저희 동생이나 반쪽 그리고 또 다른 동생 때문만은 아니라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항상 지켜봐 주시고 하셔서 만명이 또 금방 될 수 있었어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꽤 빨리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만명 이제 시작인 거 아시죠? 얼마나 올라가나 지켜볼 거예요. 일단 저희 꽁블TV 유튜브 분석이라고 동생이 아침에 아마 제가 봤을 땐 이 자료를 너무 감사드려요. 이 자료를 아침에 동생이 줬어요, 저한테. 이제 브리핑 하라고. 그래서 이제 브리핑을 살짝 할 거예요. 제가 이런 식의 브리핑은 그렇게 많이 해보지 않아서 제가 아시죠? 저는 이제 직딩 출신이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서툴러도 이해해 주시고요. 이 마이크는 작동 안 하는 마이크예요. 그래서 이 마이크 성능이랑 상관없이 핸드폰으로 일단 저희 여기 보시면 구독자 수 이런 건 안 보셔도 돼요. 이런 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상관없고 지금 이제 1만이 됐을 때 됐고 지금 현재 유튜브 수익이에요. 여기 보시면 108만 1,757원이에요. 요거를 n분의 1씩 해요. n분의 1은 4명이서 하니까 n분의 1씩이면 얼마인지 아시겠죠? 제 수익이 어느 정도인지? 일단 제 통장, 개설한 통장에, 유튜브 통장에 요만큼이 있는 거예요. 많은 줄 아셨죠? 일단 요만큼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제가 2015년 6월에 처음에 꽁블이란 이름으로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첫 동영상 업로드를 2018년 5월에 했는데요. 5월에 그냥 탁 던져본 거예요. 시작은 안 했어요. 시작을 할까 말까 고민했고 딱 던지고 이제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한 게 첫 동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한 게 2018년 9월이에요. 8월부터 유튜브, 7월부터 유튜브를 시작, 아, 유튜브가 아니라 인스타를 시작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24시간을 넘기지 못하고 렉이나 이런 버퍼링이 너무 심해서 일단 유튜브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9월부터 시작을 했고 현재까지 업로드된 동영상 개수가 107개예요. 107개고 이제 누적 조회수는 37만 6천이래요. 아니, 37만 6천 번을 클릭해서 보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구독자 1만 명 달성 현재 누적 수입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8만 원 정도가 되고요. 일단은 그게 수익인 거죠. 108만 원이. 그리고 일단 수익은 3개월 전부터 저희가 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구글, 그러니까 유튜브에 그 조건이 있어요. 유튜브 구독자 수, 채널을 개설하고 유튜브가 1000명이 돼야 되고요. 조회수, 그러니까 저희가 업로드된 영상을 4000시간 이상 봐야 광고가 달릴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익이 바로 다 발생하는 건 아니고요. 또 그거에 맞는 또 다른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조건을 다 충족한 게 한 3개월 정도 됐고요. 여기 보시면 한 개의 동영상, 지금 동영상이 100개가 조금 넘었는데요. 그 100개가 조금 <laughs> 넘은 거가 한 개당 10,000원 정도의 수익을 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한 개의 동영상은 평균 3,500명의 사람들이 클릭 후에 시청을 했대요. 개인적으로 저희는 큰 수익을 내려고 이거를 시작한 게 아니에요. 제가 뭔가 인스타를 시작하면서 그런 것들을 공유하다가 동생이나 저희 반쪽이 이렇게 하는 것보단 차라리 더 많이 좀 더 효율적으로 볼 수 있고 안정적으로 볼 수 있게 유튜브가 어떻겠냐라고 해서 유튜브를 이제 넘어와서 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본격적으로 시작했으니 거의 한 달에 한 달에, 아니, 그러니까 하루에 10,000원 정도 꼴로 이제 저희가 수익을 발생하고 있는 건데요. 한 개의 영상으로 순수하게 1원이라도 이익을 내기 위해서는 평균 한 회당 50만 원 정도가 나야지 저희가 마이너스가 아닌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쿠킹 클래스도 운영하고 식당도 운영하는데 남은 식자재나 이런 것들을 웬만해서는 활용을 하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당 저희가 제작하는 비용이 5만 원에서 8만 원 정도 사이예요. 제가 또 특이한 요리를 좀 많이 하잖아요. 개인적으로 저도 김치찌개 이런 걸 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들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지만 저 아니어도 한식은 굉장히 잘하시니까 웬만하면 쿠킹 클래스나 고급 쿠킹 클래스나 이런 곳에 와야 들으실 수 있는 그런 메뉴들로 제가 구성을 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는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딸기잼이 조회수가 제일 많아요. 그 조회수가 많아봤자 2만 간 넘었고요. 사실 그런 면에서 보면 되게 억울해요. 왜냐하면 영상이 다른 분들보다 좀 길어요. 길 수밖에 없었던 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책이나 아니면은 다른 타 영상처럼 예쁘고 혹은 그냥 짧게 짧게 이렇게 view수만을 늘리려는 목적으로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제 쿠킹 클래스에 오지 않으셔도 더 맛있게 조리하는 그러니까 제가 쌓았던 노하우를 조금 더 공유해드리고자 영상에 최대한 자세히 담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영상이 좀 길어져요. 그래서 지루하시니까 돌려보기 하시거나 뭐 안 보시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안 보시면 본인들만 후회하시는 거니까 뭐 그거는 제가 뭐 따로 말씀드리진 않겠어요. 그러니까 꼼꼼히 보셔야 더 잘 맛있는 노하우를 배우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현재는 아직까지는 제가 브랜드예요. 그래서 어깨에 조금 힘이 조금 있는 편이죠. 왜냐면 검색해서 오실 때 항상 꽁블 또는 꽁블 유튜브로 검색을 하세요. 그리고 꽁블쌤이라는 그런 단어들이 더 검색이 많이 되는데요. 아주 가뭄에 콩나듯이 딸기잼 혹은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나 이런 것들로 검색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가뭄에 콩나듯이.
언젠간 저도 요리 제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상위권에 검색이 되는 그런 좀 어메이징한 일들이 좀 벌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왜냐면 누구나 시작하면 일단 사나이들은 칼을 뽑으면 무라도 베야 된다고 하지만 저는 정말 무라도 베야 되지 않겠어요. 일단은 좀 잘 나갔으면 좋겠어요. 나름. 그래야 저도 편집도 빨리빨리 올리고 더 나은 환경에서 촬영도 하고 이렇게 저희 동생이랑 투닥거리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재밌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꽁블이라는 브랜드가 아직까지는 저를 찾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앞으로는 그거보다 요리 혹은 아시고 싶은 그런 노하우나 어떤 레시피나 이런 것들의 정보들이 더 많이 검색돼서 왔으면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꽁블러들, 그러니까 저 꽁블 TV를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게 보시면 서양 가정식, 일본 가정식 이렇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개봉기나 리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조금 더 앞으로 놓을게요. 그런 것들이 있고요. 꽁블의 일상은 아직 1%밖에 관심이 없어요. 1%만 관심 가져주셔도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괜찮고요. 저는 그런 건 괜찮아요. 다만 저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레시피 같은 거 많이 검색되고 인기 있는 레시피보다는 그래도 많이 궁금해 하시지만 보통 배우기 힘든 요리들을 주로 알려드리는데 중점을 줄 거예요. 제가 고집이 좀 세잖아요. 언젠가는 좀, 예를 들어 굴라시라든가 아니면 홋카이도 수프커리나 이런 것들이 상위권을 차지할 날이 오지 않을까요? 열심히 하다 보면. 일단 저는 그게 목표예요. 또 다양한 요리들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나 또 식자재 같은 거 소개해서 다양하게 드실 수 있도록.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세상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그걸 제가 겪은 경험들이나 노하우들을 조금 더 보태서 그렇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시작한 게 꽁블티비이고요. 앞으로는 제가 다양한 컨텐츠를 더 만들 계획이에요. 꽁블의 찬장 속 이야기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 그거는 이따 야간식당에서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요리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하는 채널이 될 것이고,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하게 식자재 혹은 조리도구나 이런 것들 제가 쓰면서 괜찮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더 자주 소개하도록 해드릴게요. 그리고 현재는 구독자가 55.3%고요. 비구독자분들 시청 비율이요. 비구독자분들이 44.7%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지금 저 구독하신 이래로 좀 구독을 취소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거의 없으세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감사해요. 근데 조회수 10,000명인데 조회수가 1000도 안 될 때는 좀 기분이 조금 씁쓸해요. 조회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맨날 보시는 분들만 감사하게 밤에 틀어놓고 주무시고 이러시는 것 같아요. 밤에 이제는 귀 아프니까 틀어놓고 안 주무셔도 돼요. 이제 귀 아프니까 나중에 청력 떨어지고 저한테 보청기 운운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밤에 틀어놓고 주무시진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도움이 되고자 하시면 광고를 막 재빨리 스킵만 하지 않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잠시만요. 네, 제일 마지막 장인가요? 아직 꽁블, 그러니까 결론은 꽁블 TV 시청하시는 절반에 가까운 분들이 아직 구독하기를 안 눌러주신 거예요. 구독 안 하셔도 괜찮긴 하지만 구독하시면 더 좋은 소식을 빨리 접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까지는 여성분들이 압도적으로 우세해요. 83%래요. 괜찮아요. 하지만 남자분들도 즐겨보실 수 있는 꽁블 TV가 되도록 나름 많이 애쓸게요. 근데 제가 남자분들이 많이 보려면 기계나 이런 거를 다뤄야 되는데 제가 기계를 부셔드리는 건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라디오 고장난 거라든가 컴퓨터 고장난 거 갖다 주시면 시원하게 부셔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혹시 필요하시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좋겠어요. 주소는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laughs> 부셔는 드릴 수 있어요. 아주 시원하게. 그래서 스트레스가 풀리신다면 그런 영상들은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제 주소는 거의 오픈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알겠습니다. 지금 앞으로는 계속 그러려고요. 그리고 연령층이 보시면 1위가 35, 44세고요. 저는 죄송합니다. 정말 다 그래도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나이대 분들이 주로 많이 보세요. 제 또래가 제일 많고요. 제 또래가 제일 많네요. 일단 전 딱 타이트하게 걸렸네요. 아무튼 제 또래가 제일 많아요. 너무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는 이제 남자분 반, 여성분 반 이렇게 그런 비율이 성비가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꽁블 TV가 되도록 많이 애쓰려고요. 요리도 좋고 요리에 관련된 컨텐츠도 좋고요. 앞으로는 더 다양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말해 뭐예요. 대한민국에서 시청지역 분석을 한 결과 대한민국에서 85.8%래요. 86%래요. 아니 내가 한국어로 진행하니까 그런데 앞으로는 이것도 좀 고려해 볼 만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문법이나 막 이런 게 틀리면 막 지적당하는 게 또 자존심이 상하니까 좀 간단하게는 영어나 일어를 구사할 수는 있으니까 그 정도는 제가 한번 고려해 보는 걸로 하고요. 더 많은 나라에 혹은 더 많은 인종이라고 하니까 좀 웃긴데요. 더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좀 선택받을 수 있도록 부단히 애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요리 컨텐츠가 지금은 레시피에 국한돼 있잖아요. 요리 레시피. 앞으로는 조금 더 확대해서 더 다양한 요리의 세계, 책도 좋고요. 혹은 예를 들어서 재료나 그릇 이런 것들, 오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더 확대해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할 테니까 말씀 안 드려도 되죠? 구독하기. 말씀 안 드려도 되죠? 그래놓고 또 하려고. 구독하기, 좋아요 누르기 아시죠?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시간이 나면 꼭 달아드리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요. 거의 놓치지 않고 달아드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이제 정말 10,000명도 됐고 감사하니 가끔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그리고 주머니 탕진되기 전에 이벤트도 하고 그럴게요. 이벤트 하려면 총알이 많이 쌓여야 돼요. 일단 구독과 조회수 많이 좀 신경 써주시기 바라고요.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참 오늘은 야간식당 하는 거 알죠? 야간식당에서 오늘은 아마 좀 뭔가 좀 이야기할 게 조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밤 9시에 늦지 말고 오세요. 저는 웬만하면 꼭 달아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따가 아시죠? 9시에 오시는 거? 밤 9시에? 오늘 이제 제가 제 주머니에 얼마 있는지 아시죠? 108만 원 들어있어요. 아직 안 썼는데요. 이제 이 108만 원이 어떻게 쓰이는지, 보통 이게 다 저희 식자재 혹은 다른 걸로 장비라든가 이런 거 보충이 되는 대로 많이 그런 대로 쓰일 거예요. 지금 현재는 이 돈 아시죠? 택도 없이 모자라는 거? 괜찮아요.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 지금 이제 한 계단 올라섰으니까 앞으로 남은 계단 열심히 올라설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요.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한숨이 아니라 말을 쉬지 않고 얘기해서 배가 불러서 지금 숨 쉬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빌딩 무슨 빌딩이에요. 아무튼 일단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10,000명 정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정말 편하게 됐어요. 일반인들이 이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저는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밤 9시에 꽁블 야간식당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때 봬요.